되겠다.
또 사치를 부려? 와, 진짜 대단하다 형.
귀여워.
하나, 둘, 셋.
아, 그건 나쁘지 않은 거야.
제가 여기 보시면은 네, 맞아요.
아직도 이걸 하고 있었구나.
일단 이렇게 키면은 바로 일본어가 나오는 그런 어플이 있고, 이거를 해제시키면은 케빈 형이 찍어준 제 사진이 나와요. 그리고 이거를 풀면은 영훈이 형이 제 배경화면입니다. 빛 때문에 <laughs> 잘 안 보이는데 예, 아, 이렇게 하면 귀엽게 나온다.
이거 표정 정확히 할 수 있어.
이거 애기같이 나왔죠? 너무 웃겨가지고.
봐봐, 여기 나 얼굴 갖다 대고 있어. 봐봐, 여기 떼고 때리면 돼. 돼.
<laughs> 맞아요. 저 표정. 이거를 제가 배경화면으로 해놨었어요. <laughs> 지금 이거.
Goosebumps on your face. That's me right now.
와우.
지금 뭐지? 소름 돋았어요.
닭살. 예.
이번 해 저희가 얼마나 많은 것들을 영어 하다가 한국어가 잘 안 나오네요. 이게 상당히 어려워요. 아무튼 기대 많이 해주시고 Watch out world.
저희가 이번 연도에 더보이즈가 얼마나 대단한 그룹인지 확실히 입지를 다지겠습니다.
화나셨어요? <laughs>
화이팅! 더비 화이팅! 더보이즈 화이팅!
아무튼 저희가 같이 휴가를 갔다 왔어요.
맞아요. 큐 형이랑
선우랑 제이콥 형이랑 영훈 형이랑.
저랑 그 넷이서
하나
하나, 둘, 셋.
됐어! 너무 많이 보였어.
비춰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어쨌든 이 정도.
<laughs>
그리고 제가 장담 이게 딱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사진이 엄청 많아요.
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선우 때문에.
예.
더비분들 들어주세요, 제발. 제 말을 꼭 들어주세요. 제가 진짜 휴가 때 선우하고 이제 형들이랑 다녔는데 처음에는 좋았어요.
왜요?
왜냐면 저도 사진 찍는 걸 너무 좋아하고 뭐 찍어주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찍었는데 진짜 제 휴대폰에 사진이 1000장이 넘어요. 선우만 거의 500장 이상이에요. 그래갖고 선우가 계속 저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그래서 아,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좀 옷도 예쁘게 입고 나도 꾸밀 줄 안다 이런 거를 <laughs> 더비분들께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 꾸미고 여행을 가서 사진을 엄청 많이 남겼어요.
맞아요. 엄청나게 꾸몄어요. 맞아요.
엄청 많이 찍어서 너무 더비분들의 바탕화면과 배경화면이 될 사진들이 엄청 많아요.
제가 진짜 근데 저도 찍으면서 <laughs> 그러니까 내일 또 따뜻한 하루 보낼 수 있게 내일 나오실 때 캡처 타임이래. 그러면 딱 3초. 하나, 둘, 셋.
<laughs> 아, 뭐야?
<laughs> 아, 오케이.
<laughs>
하나, 둘, 셋.
끝!
안녕, 더비.
빠빠이.
안녕. 아, 여러분, 저 윙크가 늘었어요. 이거는 장난으로 말한 게 아니라 예전에는 그냥 안 늘었는데 늘었다고 그냥 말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늘었다고 이렇게 했는데 윙크가 늘었습니다. 보세요. 예전에는 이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 잠시만, 다시 할게요. <laughs> 아니, 다시 할게요. 이게 아니라 자, 아, 네, 이렇게 훈련을 좀 해줘야 돼요. 제가 이러고 연습했어요. 왜냐면 이게 자꾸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 딱 이러고 연습했습니다. 아니, 안 똑같아요. 봐봐요. 예전에는 이거 이렇게 뭐, 이렇게 됐지만 지금은 아니, 아, 왜 안 돼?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늘었어요. 저 지금 이거 앞이어서 긴장해서 그런 거지. 봐봐요. 이렇게 말하고 있다가 자연스럽게 그냥 봐봐요. 보셨죠? 보셨죠? 아, 나 요즘 뭐 했어요? 이렇게 탁. 이런 겁니다. 이런 거예요.
요즘 일본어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잖아요. 선우가 또 일본어 최근에 배운 거야.
네, 맞아요. 네, 오도때 죽여주니 오도때 뭐いいですか?
오도떼모?
はい.
아, 방 오도떼가 뭐야?
오도때 뭐いいです か? 오도리.
오두루. 아, 춤춰도 됩니까?
はい.
아,
授業中, 아, 니혼고 주교추니 니혼고 노를 해야 되나요? 오도때もいいです。いいえ。 踊ってはいけません。
춤춰도 돼. 아니, 춤추면 안 돼.
なぜなら他人に迷惑だからです。
왜냐하면 다른 사람에게 방해가 되기 때문에.
はい。
맞아?
はい。
아, 여기 공부 열심히 했네요, 선우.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곧 8시에 저희 그 드림 콘서트 나가는 거 티켓팅이래요.
아, 진짜요?
예. 화이팅! 우와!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You can do it. 저희 동네에 청소년 수련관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런 곳이 있는데 거기 막 독서실도 있고 포켓볼 치는 데도 있고 옆에 탁구장도 있고 그런데 저는 거기에 항상 1,000원을 내고 그 탁구 치시는 할아버지들이랑 같이 막 탁구를 쳤었어요.
음. 아, 진짜요? 대결했어요.
예, 해서 막 끝나고 같이 막 음료수도 먹고 너무 재밌었는데 그 동네 할아버지분들 할머니분들 저 인기 스타였어요. 네. 어디 보자. 안녕하세요. 어쩔 수 없이 불려온 MC 선우입니다.
네.
야야야야, 이거 가리면 어떡해.
아, 예, 가리면 안 되죠.
정성껏 뽑았단 말이야. 에이.
아.
내 머리가 되게 하얗게.
이제 선우의 놀이터 시작하겠습니다.
재밌는 거 뭐 있을까요?
재밌는 거 많죠? 재밌는 거 많아요. 아, 깜짝아. <laughs> 재밌다. 저는 근데 지금 에릭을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어요.
저도요.
와, 진짜 여러분, 에릭이 이렇습니다. 진짜.
아니요, 저희는 공기를 할 거예요 이제.
여러분, 저 진짜 공기판에 최고예요.
와.
제 별명이 공기청정기예요. <laughs> 진짜로.
근데
네, 저 뒤에 있습니다. 아, 나 건들면 안 돼. 너 반칙이야.
네가 나 건드.
자, 할게요.
제가 분명 선우가
어!
성공해요.
나 사실 던진 공기 안 보였거든요. <laughs> 그냥 잡고 있는데 여기 껴졌어요. 야, 뭐야? 자, 여러분, 공기청정기.
이제 어, 거의 백두산인데 야, 천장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는 왜? 아니. 우리 더보이즈의 위치. 우리
하나, 둘, 셋, 공!
공기 져서 이렇게 애교하는데 또는
자, 지금까지 에릭의 놀이터였습니다.
아, 말고 귀여워.
귀여워. <laughs> 아니 이렇게.
야, 너무 좋았고요. 아, 저 나 중간에서 머리가 너무 아파요.
네네.
아무튼
아무튼 오늘
애기가 갑자기 오더니,
진짜 한 7살?
아, 이거 그것도 안 돼 보였어.
6살짜리.
한 5살?
네. 진짜 애기가
6, 4살 애기가 갑자기 뭐라 했죠? 와가지고 나 자기 조던 샀다고 보라고 어떠냐고.
나 조던 샀다고 보라고.
<laughs> 아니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진짜 진짜 한 무릎 쪽, 아니 한 골반까지 오는 애기가 그래서 막 보라고 이렇게.
<laughs> 아니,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네. 맞아, 진짜. I got my new Jordan 막 이러면서 막 보라고.
그래서 아식스가 최고라고 해줬죠.
그래서.
네. 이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이콥 형.
네, 저희가 트위터에 같이 먹을 사람 했는데, 네, 이거는 그거예요. 젤리 빈 색깔 똑같은 거 두 개 있는데 하나는 진짜 맛이 없고 하나는 맛있습니다. 그래서 네, 게임으로 지는 사람이 손 넣고 꺼내고 어떤 맛인지 확인하고 후회하면 됩니다.
그 살짝 복불복. 아! 아! 아!
둘! 와, 고맙다, 야.
아! 하나, 둘, 셋, 하나! 아!
눈 감고 뽑으세요.
숨 참고. 일단
아니 먹어.
아니야.
설마 맛있는 거야?
와!
무슨 맛이야? 네, 알록달록.
초록 색깔
아, 맛있어!
아, 왜 이렇게?
아, 왜?
자, 하나씩 먹어볼까 먼저?
나 위가 아파.
야, 이건 맛있는 건 같아. 우리 두 개 방금 마셔본 거 똑같아.
그걸 마지막에 먹고 <laughs>
방금 누가 발차기 한 느낌이었어. <laughs> 저 발냄새.
나 이거 같이 먹을 거 처음에.
아니야, 흰색 엄청 많아.
똑같은 색 같이 먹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서 그냥 이 표정으로 한번 먹어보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그건 나쁘지 않은 거야. 둘 다 이래. 아, 나 아까 이거 먹은 건데?
아!
야, 뱉으면 어떡해?
아, 뱉었다!
뱉었어? 맛있어?
응. 오.
뱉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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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러워.
모두가 그런가 봐. 저도 예전에 초등학교 1학년 때 껌이 붙어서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잘랐는데 머리가 여기만 잔디처럼 이렇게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서 맨날 이러고 만지고 다녔는데 그거를 들켜서 이제 삭발을 했죠. 들키면 무조건 삭발이에요. 어린이 여러분 조심하세요. 머리 함부로 건드시면 안 됩니다. 댓글을 좀 읽어볼게요. 하늘 보고 윙크해달라고. 네, 했습니다. 아, 자작랩 한 소절. 자작 랩인데 랩이긴 한데 살짝 노래풍에 <clears throat> 자작한 게 있어요. 한번 들려드릴게요. 한 소절만.
My berry 좋아해 널 very. 우린 손 스치며 숫자 세지. 오난 매일 사줄 수 있어 케이크. 어떻게 너랑 나 체리 같은 사이가 되리
하면서 뭐 네, 저는 밥을 먹었습니다. 띵동했네? 잠시만요. 네, 지금 누군가 했는데 방해꾼들이 찾아왔어요. 방해꾼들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다단따. 이렇게 쉽지 않아요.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선우 브이앱 한다고 자켓 입었어.
아니, 초등학생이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선우 브이앱 한다고 자켓 입었어.
원래 현재 형이 원래 현재 형이 아, 또 네, 맞아요. <laughs> 왜 그래?
이거 뭐예요? 이거 왜 이렇게 왔어?
왜 이렇게 투덜투덜대? 그냥 먹어.
아니, 치킨을.
선우 뽀뽀해 주세요. 아, 지금 치킨 먹는데 뽀뽀는 좀.
아!
지금 주먹 친 거예요?
아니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폰이 지금 자기 혼자 꺼지고 있거든요. 이게 에릭이 떨어뜨린 이후로 폰이 자기 혼자 꺼졌다 켜졌다가 막 계속 그러고 있어요 지금. 예.
햄버거가 좋아?
아, 햄버거는 싫어요.
그러면? 아, 그 사이드가?
그 치킨 텐더가 너무 맛있고, 그리고 그 조합 치킨 텐더가 있을 때의 햄버거가 좋아요.
응?
네.
아, 정말? 그러면 치킨 텐더가 1위네?
그쵸. 치킨 텐더가 없으면 햄버거는 그냥 절대 안 먹어요. 치킨 텐더가 있어야지 햄버거를 먹어요. 왜냐면 햄버거는 그저 치킨 텐더의 맛을 올려주는 도구일 뿐이거든요.
어, 그래?
네. 이거를 이제 어쨌든 에릭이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뭐 에릭한테 이제 돈을 받고 이 폰을 고친다.
야! 에릭 잘못이 방금 아니게 됐어요. <laughs> 꼭 에릭만의 잘못이 아니었어. 이제는 반반이네요, 선우 씨.
예.
아, 역시나 늦게 일어났어.
그래서 얘 왜 여기 있나? 아니 얘 간다고 했었는데 그냥 이러고 자고 있는 거야. 그래서 선우야 이랬더니 아 이렇게 갔다 왔다고
뭐 저만 이래요? 본인 잃어버린 것 중에 가장 큰 거 뭐예요? 본인 물건 중.
10,000원이요.
거짓말 치지 마!
진짜.
10,000원 내가 초3 때부터 계속 잃어버렸어요.
<laughs> 저는 진짜 잃어버리면 막 <laughs> 심장이 너무 빨리 뛰고 막 큰일 날 것만 같아서 저는 못 잃어버려요.
커 지금.
항상.
<laughs> 아니 나는 뭐 안 그래? 난 잃어버리면 아 잃어버렸다.
저는 진짜
아, 너의
우, 오늘도
<laughs>
건강을 위해, 너의 건강을 위해 못 잃어버리는 거야?
안 꺼냈다 뭐 이래요? 그래서 제 노래도 만들었었어요.
노래도 잊어버렸어요?
네, 노래도 까먹었어 지금. 뭐지? 돈 지갑 가방 여권, 돈 지갑 가방 여권 핸드폰 뭐 받은 물건 뭐 뭐도 체크 이렇게 항상 비행기 내리거나 할 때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근데 그 노래하는 거 까먹어갖고 아 이 호텔에서 아 맞다 그 노래 불렀어야 되는데 항상 이런 식이죠. 그래서 그냥 모든 걸 놨어요. 네.
아, 근데 new 휴대폰 바꾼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new 그거 갖고 가지면 되겠다.
또 사치를 부려? 와 진짜 대단하다 형.
new는 진짜 최고예요. 제가 본 사람
와.
아니, 뭔 소리야!
중에. <laughs>
Flex all day, man.
엄마!
이모!
엄마! <laughs> 아니, 아니, 엄마, 타이밍 진짜 오늘 장난 아니다.
이모! 이모 이거 보세요.
야, 엄마
계속 이래요.
이거 배경화면도 아닌데.
나 엄마한테 말했어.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지 알아? 엄마, 선우 핸드폰 고장내가지고 하나 사줘야 될 수도 있어, 엄마.
사주는 건 아니야. 딱 그러면 이렇게 하자. 난 솔직히 너한테 다 내달라는 생각하기도 싫어.
내게 옛날 핸드폰 줄게, 내 거. 아이폰이야.
몇이야?
아이폰 7.
아.
<laughs> 우리 나 야!
아이폰 7 좋아?
세븐이면 좋지.
좋아? 좋아. 야!
여러분, 네 휴대폰이 세븐이잖아. 저는 초코 맛을 살짝 먹어볼게요.
자, 먹는 도중에 제가 영어로 좀 말씀드리면
에리가 입술에 묻었어.
아무튼
네, 영재랑 반반 나눠서 냈어요. 솔직히 한 20 얼마면은 그냥 야, 에리가 결과를 네가 만들었으니까 그냥 네가 솔직히 다 내 라고 할래 했지만 너무 많이 나와서 솔직히 그거 다 내라고는 못하겠더라고요. 아 맞아, 야채 하나도 안 먹었네 생각해보니까. 아. 청양고추 아니겠죠? 아! 아! 아 죄송해요. 좀 낫다. 진짜 맵다. 안녕. 갑니다. 하나, 둘, 셋, 뿅.